우리나라가 독자 기술로 개발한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이다. 다연장 로켓은 다수의 로켓단을 한꺼번에 발사해 넓은 지역을 단번에 초토화할 수 있는 무기를 말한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손으로 최초의 다연장 로켓 구룡을 개발해 최근까지 사용해왔으나 구룡의 노후화로 인해 정밀 타격 능력 등이 크게 뒤처지게 되면서 새로운 다연장 로켓 개발에 뛰어들었고, 그 결과 이천십삼 년에 천무를 개발, 이천십오 년부터 실전에서 사용하게 되었다. 한국판 강철비라 불리는 천무는 차륜형으로 삼십일 톤짜리 트럭에 로켓 무기 체계가 실려있는 형태인데, 기존 군단급 화력 체계인 구룡보다 사거리와 화력, 정확도가 비약적으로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는다. 실제로 천무는 일 분에 열두 발을 연속 발사해 열두 개의 표적을 제압할 수 있으며, 기존 구룡에서 쓰던 케이 삼십삼을 비롯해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탄과 백삼십 밀리미터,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무유도탄 등 다양한 탄종의 로켓을 모두 쏠 수 있는 장점을 가졌는데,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 로켓은 지피에스가 장착돼 정확도가 높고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무유도탄 한 기에 자탄 구백여 발이 들어있어 축구장 세 배 면적을 초토화할 수 있다. 또한 유도 로켓의 표준 사거리가 팔십 킬로미터, 사거리가 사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인 북한의 장사정포 사정권 밖에서 북한의 도발 원점과 지원 세력을 공격할 수 있다.
천무는 그 한 발에 에, 수류탄 같은 그런 자탄이 몇백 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번 발사해서 떨어뜨리면은 축구장 한 두세 개의 면적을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사거리가 팔십 킬로미터나 되기 때문에 에, 그런 능력이 있는데 지금 현재도 그걸 개량을 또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거를 팔백 킬로미터까지 사거리를 더 연장하는 그런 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휴전선에서 뭐 예를 들어서 쏜다.
천무는 또 구룡과 달리 차 안에 그대로 앉아서 조종이 가능하고 차체가 모듈화되어 있어 개조와 군수 지원이 용이하다. 또한 발사대 크레인이 내장돼 있어 일일이 포탄을 내려 실을 필요 없이 자동으로 장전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 미래 화력전의 네 박자인 장사거리, 고정밀도, 고기동성, 전투 지속성을 갖춘 천무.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위력은 예고편에 불과할 것으로 보인다.
최근 국방과학연구소가 케이 이삼구 천무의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로켓의 사거리를 연장할 계획이라고 밝힌 것. 만약 이것이 현실화가 되면 천무 다연장 로켓 한 기가 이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적 후방 표적 열두 곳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게 돼 우리나라의 불충분한 미사일의 숫자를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